함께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성경의 원리라는 것을 다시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울은 그 하나님의 뜻, 성경의 원리에 아주 충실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와서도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과 함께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사울의 소원과 달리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은 사울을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사울의 과거 행적이 그들에게 너무나 선명하게 각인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는 사울의 잔인한 핍박을 직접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울의 모습, 그리고 교회를 아주 잔인하게 핍박했던 사울의 모습을 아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울이 이제 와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들과 함께 하겠다고 하니 그 누가 이 사울의 말을 쉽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사울이 양의 탈을 쓰고 늑대로서 우리 안에 들어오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어떤 꿍꿍이가 있어서 우리를 만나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의심과 불안의 눈초리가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에게 가득했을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 아무도 사울을 만나 주지를 않았고 아무도 사울과 함께하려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바로 이때 누가 등장하느냐? 바나바가 등장합니다. 바나바는 사울을 직접 데리고 사도들에게 갑니다. 사울 혼자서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만날 기회를 도무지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바나바가 사울을 직접 데리고 교회의 지도자인 사도들에게 간 겁니다. 그리고 사울에 관하여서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해줍니다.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어떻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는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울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또 이 사울이 다메섹에서 얼마나 담대하게 주 예수의 복음을 전파했는지도 알려줍니다. 이 바나바의 말을 듣고서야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사울에 대한 두려움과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울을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 안으로 받아들입니다. 사실 바나바가 사울의 회심과 다메섹에서의 변화를 직접 목격한 것은 아닙니다. 바나바도 이 이야기를 전해 들었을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모두 다 사울을 피하는 와중에도 이 바나바는 사울을 직접 만나 교제하면서 사울에게 그간의 일들, 자초지종을 자세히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건 바나바는 지금 사울을 믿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자기의 이름을 걸고 사울을 변호해 줬습니다. 사울의 진정성을 확증해 줬습니다. 이렇게 바나바가 사울을 중재해 줌으로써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사울을 받아들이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바나바의 역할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교회에는 언제나 새 가족들이 들어옵니다. 교회에는 늘 새로운 회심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새 가족, 새로운 회심자들이 교회 안에 온전히 들어와서 어우러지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이 새 가족이 정착하는 일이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통계조사를 보면 새 가족이 신앙생활을 할 때 느끼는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다른 게 아닙니다. 기존 교인들의 배타적인 태도입니다. 기존 교인들이 새 가족을 쉽사리 받아들이지 않는 것, 이것이 새가족들의 신앙생활에 가장 큰 걸림돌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 안에는 오늘 본문에 이 바나바와 같은 사람들이 꼭 필요합니다. 새가족, 새로운 회심자에게 관심을 갖고 그를 환영하며 맞이해주는 사람, 예수 안에서 그를 신뢰하고 그를 기대하며 도와가는 사람, 그를 교회 공동체로 다른 성도들에게로 연결시켜주는 사람, 그런 바나바와 같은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새가족들이 교회 성도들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안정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이 오늘 본문에 이 바나바와 같은 성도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 교회 안에 사울 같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교회에 새로 등록했지만 이 공동체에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외로움을 느끼는 새신자일 수 있습니다. 혹은 과거의 실수나 과거의 연약함 때문에 스스로 위축되어 있는 신자일 수도 있습니다. 편견과 선입견 때문에 다른 교인들이 다가가기가 껄끄러운 그런 등록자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영혼들을 향해서 바나바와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의심스러운 모습이 있다 하더라도 일단 교회 안에 들어왔다면 예수의 이름으로 환영해 주십시오. 그들의 과거를 자꾸 들추어 내려고 하지 마십시오. 현재의 부족함을 판단하거나 연약함을 정죄하려고만 하지 마십시오. 그보다는 예수 안에 있는 그들의 모습을 믿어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될 모습과 앞으로 펼쳐질 그들의 잠재력을 신뢰해 주십시오. 여하튼 교회 안에 들어왔으면 하나님이 불러주셨다 이렇게 믿고 그들을 선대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공동체의 다른 성도들에게 그들을 소개하며 다리를 놓아주는 중재자가 되어줄 수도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바나바와 같은 역할을 감당할 때 한 영혼 한 영혼이 교회 안에 아름답게 정착을 하는 것이고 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라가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늘 내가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변에 사울 같은 사람에게 다가가서 격려하고 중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격려와 중재가 한 영혼을 살려낼 것이고 우리 공동체를 더욱더 풍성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이렇게 바나바의 도움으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과 함께하게 된 사울은 예루살렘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구 절 말씀 여러분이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이십구 절 읽습니다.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아멘. 여러분, 사울은 다메섹에서처럼 예루살렘에 와서도 지금 예수를 전하는데 열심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전하면서 역시 다메섹에서처럼 고난을 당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헬라파 유대인들이 복음을 전하는 사울을 죽이려 하는 겁니다. 이 헬라파 유대인들은 과거 스데반을 죽일 때 앞장섰던 사람들입니다. 사울도 그때 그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랬던 사울이 이제 예수를 메시아라고 증거하고 있으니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보기에 사울이 얼마나 껄끄러웠겠습니까? 또 사울의 영향력도 만만치 않았을 겁니다. 다른 사람이 예수를 전하는 것보다 강력한 핍박자였던 사울이 예수를 전하는 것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 한 겁니다. 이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죽이려고 힘썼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그저 생각으로만 사울 죽이고 싶다 이런 게 아닙니다. 그저 말로만 사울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행동으로 사울을 죽이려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메섹에서나 예루살렘에서나 사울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는 있는 곳에서 즉시로 예수를 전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전한 결과로 고난을 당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서 주께서 사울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이었습니까? 복음 전파와 고난의 사명입니다. 사울은 가는 곳마다 그 사명의 삶을 실제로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명에 따른 고난을 사울이 홀로 감당하지를 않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함께 짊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삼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삼십 절에 보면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헬라파 유대인들이 어떻게든 사울을 잡아 죽이려고 할 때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사울을 그냥 홀로 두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사울을 가이사랴로 데리고 가서 사울의 고향인 다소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위험을 피하게 한 겁니다. 여기서 데리고 내려갔다, 또 보냈다 이런 표현은 예루살렘 교회가 조직적이고 주도적으로 움직였음을 알려줍니다. 함께 사울과 동행하면서 보호해주고 필요한 재정적인 지원도 교회가 해준 겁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는 위험에 처한 사울을 아주 적극적으로 책임지고 보호해 준 겁니다. 특히 삼십 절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볼 것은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 신자들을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여러분, 이십육 절, 이십팔 절에서는 예루살렘 교회 신자들, 성도들을 뭐라고 지칭하고 있습니까? 한번 보십시오. 이십육 절을 보시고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예루살렘 교회 신자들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제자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신자들을 제자, 다시 말해 예수님께 배우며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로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제자는 분명 신자들의 정체성을 잘 보여주는 용어입니다. 그런데 사울의 피신을 돕고 있는 이 삼십 절에서는 예루살렘 교회 신자들을 뭐라고 지칭합니까? 형제들이라고 지칭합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제자들 이렇게 지칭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형제들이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명칭을 바꾸고 있는 겁니다. 왜 바꾸고 있을까요?
단순히 반복을 피하고 그저 다양한 표현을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 형제라는 용어는 예수 안에서의 친밀함과 신앙적인 유대감을 강조하는 용어입니다. 즉 신자들은 서로를 가족처럼 돌보고 삶의 기쁨과 고난을 함께하는 공동체다. 이것을 강조하는 용어가 바로 형제들이라는 겁니다. 바로 그 공동체성, 공동체적인 사랑을 강조하기 위해서 삼십 절에서는 제자들이 아닌 형제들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의 제자들은 곧 형제들입니다. 예수의 제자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예수의 피로 맺어진 형제 자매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의 제자들은 서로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아야 합니다. 서로 친밀할 뿐만이 아니라 서로를 책임지고 돌보아 줄 줄 알아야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그런 형제를 가지고서 죽을 위기에 처한 사울을 적극적으로 보호해주며 다소로 보낸 겁니다. 오늘날 우리 역시 이런 형제를 가지고 공동체적인 사랑을 실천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특히 진정한 공동체의 사랑은 평온할 때가 아니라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더 잘 드러납니다. 모든 사랑이 그렇습니다. 평안하고 평탄할 때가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사랑의 진가가 드러나는 법입니다. 오늘날도 교회 안에는 신앙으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움에 처한 그런 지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가정에서 신앙 때문에 갈등을 겪으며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는 신앙 때문에 직장에서 불이익을 당하며 괴로움을 겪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는 말씀대로 살느라고 사회에서 소외당하며 외로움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드문 일입니다만 어떤 이는 신앙 때문에 육체의 손상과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오늘날 고난받고 있는 사울들입니다. 우리는 이들을 홀로 두지 않아야 합니다. 형제를 가지고 이들을 돌아봐야 합니다. 말뿐이 아니라 실질적인 돌봄과 보호, 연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합니다. 형제로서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며 함께 기도하고 함께 지켜줘야 합니다. 그것이 형제된 그리스도인, 형제된 교회의 마땅한 모습입니다.
나아가 우리의 시야를 더욱더 넓혀야 합니다. 지금도 전 세계에는 박해받으며 고통당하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북한, 이란, 아프가니스탄, 중국, 나이지리아, 여러분 이런 나라들에서 복음을 전하거나 신앙을 고백한다는 이유로 투옥되고 구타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있는 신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상황에서 내 교회의 안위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는 평안하다, 우리 교회는 좋다 이러고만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형제로서의 책임을 온 땅의 교회로 확장할 줄을 알아야 합니다. 이 땅에 고난받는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필요한 물질을 후원할 줄 알아야 합니다. 국제적인 기독교 단체와 협력해서 박해받는 성도들을 돕고 그들의 소식을 듣고 알리고 우리의 신앙도 새롭게 돌아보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그것이 형제를 가진 교회의 마땅한 모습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오픈도어 선교회 소식지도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 구역별로 나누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소식지를 받으시면 그냥 건성으로 보지 마십시오. 형제를 가지고 꼼꼼히 읽어보시고 상황을 아시고 위하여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모습이요, 형제된 교회에 합당한 모습인 겁니다. 여러분, 이 형제는 선택이 아닙니다. 신앙의 본질입니다. 고난당하는 사울을 적극적으로 돕고 보호했던 예루살렘 교회처럼 오늘 우리도 고난받는 형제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참된 교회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들로 꼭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사울은 예루살렘 교회의 도움으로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고향 다소로 갑니다. 그리고 사울은 이제 사도행전에서 잠시 동안 등장하지를 않습니다. 사울이 자기의 고향인 다소로 가면서 그의 회심과 회심 이후에 초기 행적이 마무리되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은 삼십일 절 말씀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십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삼십일 절 말씀 읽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 삼십일 절은 사도행전 육 장 팔 절부터 시작된 일련의 이야기를 마무리해주는 말씀입니다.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팔 절부터 어떤 이야기가 쭉 펼쳐져 왔습니까? 다른 이야기가 아닙니다. 스데반의 복음사역과 순교, 그로 인해 촉발된 예루살렘 교회의 핍박 사건입니다. 강력한 복음의 증인이었던 스데반이 안타깝게 순교하고 뒤이어서 예루살렘 교회에 무서운 핍박이 닥쳤습니다. 교회로 보자면 정말로 아주 큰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핍박을 받아 사방으로 흩어진 성도들이 예루살렘을 넘어 유대와 갈릴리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과 이방인의 혼혈 지역인 사마리아 땅에도 복음을 전해서 사마리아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유대 민족을 넘어서는 복음의 확장이 이루어진 겁니다. 또한 스데반의 순교와 교회 핍박에 아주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강력한 복음의 대적자였던 사울이 회심을 해가지고 이제 강력한 복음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삼십일 절 말씀으로 결론이 난 겁니다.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섰습니다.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교회의 모든 사역이 진행되어져 갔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숫자가 더 많아졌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극심한 환난과 핍박을 당했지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놀라운 평안을 누리며 든든히 섰습니다. 사울 같은 잔인한 핍박자들이 교회를 유린했지만 교회는 사람에 대한 두려움으로 벌벌 떨고 있지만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두려움을 뛰어넘어서 주를 경외함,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으로 살아갔습니다. 또 핍박으로 인해 동료 신자들이 죽어나가고 삶의 터전을 떠나 유리해야 하는 큰 슬픔을 겪기도 했지만 영적인 침체나 우울함에 빠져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성령의 위로를 받으면서 슬픔을 이기고 나아갔습니다. 그런 가운데 교회의 교회가 더 성장을 한 겁니다. 결국 환난과 핍박의 최종 결과가 무엇이냐? 교회가 영적으로 더 든든해지고 수적으로 더 성장한 겁니다. 간단히 말하면 질적, 양적으로 교회가 성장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인간이 주인이어서 인간이 지키고 인간이 보호하고 인간이 이끌어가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이 하나님의 교회는 환난과 핍박이 있다 해서 망하지 않습니다. 시련과 어려움을 겪는다고 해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희한하게도 환난과 핍박 속에서 영적으로 더 강해져 갑니다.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성장합니다. 환난, 핍박, 시련 가운데서도 복음은 계속해서 확장되고 뻗어갑니다. 만유의 주가 되시는 절대 주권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해 가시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그 어떤 환난과 핍박이 닥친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절망하지도 마십시오. 교회가 끝났다, 절대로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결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 어떤 환난, 핍박, 시련이 닥친다 하더라도 교회는 몰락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강력한 대적자가 등장한다 하더라도 교회는 승리합니다. 반드시 교회는 최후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물론 힘든 시기, 고통스러운 시기, 눈물의 시기를 보내기는 할 겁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교회는 더 견고해지고 질적으로 양적으로 더 성장해 갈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확신하시고 언제나 그리스도인답게 교회답게 서기를 바랍니다. 바나바처럼 회심한 영혼들, 새로운 영혼들을 돌아보시고 중재하며 교회로 안정적으로 정착시켜 가십시오. 복음으로 인해 고난당하는 형제들을 외면하거나 홀로 두지 마시고 그들과 연대하며 형제로 함께하고자 하십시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교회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부흥케 하시는 그 놀라운 섭리를 경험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사 예수 안에 하나된 공동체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의심받고 외면받던 사울을 품고 세워준 바나바처럼 오늘 우리도 서로를 신뢰하고 중재하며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당하는 형제자매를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예루살렘 교회처럼 사랑과 연대의 손을 내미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난과 핍박 중에도 주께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신 것처럼 우리 교회도 모든 상황 속에서 평안케 하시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든든히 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